당연히 설치가 될 줄 알았어요. 뭐 그냥 일반적인 아파트잖아요. 근데 설치가 안 되는 틀이더라고요. 설치가 안 돼요. 이거 반품도 안 되고. 더 설치하려면 조금 개조를 해야 될 것 같아서 철물 사러 갑니다. 아, 저는 창문형 에어컨 사실 진짜 별거 아니라고 생각을 했어요. 뭐 어려울 게 없지 않나 싶어서 그래서 안일하게 생각을 했는데 설치가 안 됩니다. 아, 저 진짜 저희 아파트가 그렇게 특이한 아파트인지 생각도 못했어요. 그래서 지금 한 네 군데 정도 철물점 돌아다니다가 도저히 안 돼서 공구상가 가고 있습니다. 대전 오정동하고 대화동에 공구상가가 있는데 이게 별거 없어요. 그냥 L자, 기역자, 브라켓만 안에 창틀 안에 넣어가지고 고정해주면 되는데, 야, 이거 의외로 여러분 구하기 힘듭니다. <laughs> 어, 앵글, 기역자, L자 앵글이 은근히 귀해요. 그래서 지금 음, 사러 가고 있어요. 와, 제가 지금 요 라인을 다 뒤졌는데 파는 데가 없어요. 근데 정말 웃긴 게 지금 제가 한 여덟 군데 들렸는데 제가 사진 보여드리면 다 모른다고 하시거든요. 철물점 하시는 분들이 이걸 다 아, 아는 사람이 없어. <laughs> 다 모른다고 하셔. 예, 대박인데? 어, 가는 데마다 다 모르겠대요. 아니, 왜 기역자 브라켓 이 앵글을 아시는 분이 한 분도 안 계시지? 이 전문가들 아닌가? 어, 진짜 사진 보여드리면 모르겠어요. 어디서 파는지도 모르겠어요. 안 팔아요. 없어요. 모르겠어요. 아, 찾았습니다. 드디어 찾았어요. 이거예요. 요거 앵글 피스로 해서 와셔로 해가지고 박아서 고정하면 충분히 고정할 수 있어요. 어, 이렇게 앵글 두 개랑 어, 이렇게 전용 피스 열 개 해서 이천칠백 원 줬어요. 어, 진짜 저렴하다. 어, 너무 친절하시고, 제가 지금 아홉 번째 집이거든요. 근데 다들 모른다고 하시고 막, 모르, 막 넘어가시는데 되게 친절하게 잘 알려주시고, 그래서 이천칠백 원으로 해결했습니다. 이렇게 삼 센티미터 앵글을 대주면 이렇게 한 일 센티미터 한 팔 밀리미터 정도 남거든요. 여기다 이제 걸치는 거예요. 어.
어, 튼튼해, 튼튼해. 근데 뭐 우여곡절 끝에 <laughs> 프레임을 다 달았어요. 어, 안 되는 게 어디 있습니까? 또 하면 되죠. 자, 위에는 제가 앵글을 이렇게 대가지고요. 예, 안 움직이게끔 이렇게 됐고요. 그다음에 밑에는 그냥 밑에다가 뭐 틀 같은 거, 앵글 같은 거 할 필요 없이요. 그냥 피스 두 개 박아버렸어요. 그래서 그냥 안 움직입니다. 아, 안 되는 게 많아가지고 우여곡절 끝에 또 설치했습니다. 뭐 또 안 되는 게 어디 있겠습니까? 또 잘 했습니다. 아, 드디어 설치가 끝났습니다. 아, 이 방이 너무 더웠는데 몇 년 동안 에어컨 진작 사줄 걸 미안하네요. 원래 저희는 저기 설치가 안 되는 집이에요. 어, 그래서 제가 어, 앵글 사다가 어, 조금 손을 봐서 튼튼하게 안 넘어지게 설치 잘 했고요. 저희 막둥이 또 올 여름 건강하게 시원하게 잘 보냈으면 좋겠네요.